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일일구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린생활시설의 단열이 아주 잘된 주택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작은 주택을 찾으시거나 세컨하우스로 이용하시면 좋을 듯한 매물인데요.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매물 접수나 안내 가능하니 참고해 주시고요. 단지 내 도로인데요. 육 미터 도로로 담장 아래 주차 가능하시겠습니다. 토지의 경계는 목재로 뚜렷하게 해놓으셨고요. 현재 마당에는 파쇄석을 이렇게 쭉 깔아 놓으셨는데요. 필요에 따라서 텃밭 공간 말씀해 주시면 조성해 드릴 거고요. 주택의 외부나 내부 모두 상수도 이용하십니다. 본 단지에는 총 세 동을 건축하셨는데요. 지금 보이는 매물은 매매가 됐고요. 두 동 남아 있습니다. 백 평에 건축을 하셨는데요. 주차 공간과 아담한 텃밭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오셔서 나무도 가꾸시고 텃밭도 가꾸시고 꽃나무도 가꾸시면 좋을 듯한 매물입니다. 본 주택은 근린생활시설로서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이 주택, 삼 주택 때문에 고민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참고해 주시고요. 주변에는 조그만 농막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데크에 아주 신경을 많이 쓰셨는데요. 데크를 아주 널찍하게 잘 빼주셨습니다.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고요. 논과 들판이 있고요. 멀리 자동차가 지나가는 곳은 화면 왼쪽 편으로는 태안 가는 곳이고요. 오른쪽으로는 서산 방향입니다. 단열에 신경을 많이 쓴 주택인데요. 먼저 징크로 외부를 하셨고요. 단열재로는 다루끼, 합판, 석고보드, 편백나무까지 총 다섯 겹으로 단열이 돼 있는 주택입니다. 주택을 바라보면 좌측 모습이고요. 본 주택은 복층입니다. 주택 후면 모습인데요. 이곳은 준공이 나면 창고를 만들으셔도 좋을 듯한 공간인데요. 보일러는 엘피지 사용하십니다.
이 주택도 매매를 하는데요. 내부 모습은 오늘 소개하는 매물과 같고요. 토지 면적도 백 평으로 같습니다. 방문하실 때 말씀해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주택의 후면 모습이고요. 상수도 사용하시는데요. 계량기 이곳에 있습니다. 출입구는 동향으로 나 있고요. 주택의 거실 창은 남향으로 나 있습니다. 본 주택은 통창으로 된 부분이 많은데요. 밖에서는 내부 안이 안 보이고요. 내부에서는 밖이 훤히 잘 보입니다. 건축주께서는 특히나 남다르게 디자인을 했고요. 본 주택은 일반 현관문과는 다르게 시공을 했는데요. 이십사 밀리미터의 이중유리인데요. 평범한 현관문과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단열 역시 최고라고 합니다. 내부 보시기 전에 매물 설명 간단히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팔봉면 진장리입니다. 대지의 면적은 백 평이고요. 건축의 연면적은 스물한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십오 평입니다. 지목은 대지고요. 방 하나 있고요. 거실 하나, 욕실 하나 이렇게 있습니다. 구조는 경량 철골 구조고요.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사 년 예정입니다. 층수는 일 층인데요. 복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향은 거실 기준 남향이고요. 상수도 사용하십니다. 난방은 엘피지고요. 취사는 전기 사용하십니다. 주차 대수는 두세 대 넉넉하고요. 생산관리지역에 건축한 주택입니다. 편의시설은 팔봉면 소재지 이용하시는데요. 약 오 점 사 킬로미터가량 소요됩니다. 마트, 편의점, 맛집, 식당이 있고요. 은행, 관공서, 초등학교, 중학교 등이 있습니다. 서산 롯데마트 기준 구 점 사 킬로미터가량 소요되고요. 바닷가는 칠 점 구 킬로미터가량 소요됩니다. 매매가는 영상 자막 참고해 주시고요. 나머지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현관인데요. 오른쪽에는 키높이, 신발장, 문 세 짝짜리 돼 있고요. 아래 하단 살짝 띄었습니다. 현관의 바닥은 사백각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요. 왼쪽은 편백나무로 시공이 돼 있고요. 삼 단 슬라이드 중문 설치돼 있습니다. 내부 모습은 심플하고 아주 깔끔한데요. 거실의 바닥은 사백오십 각 데코타일 시공돼 있습니다.
복층으로 된 주택입니다. 전체적으로 편백나무 시공이 돼 있고요. 천정의 높이가 오 미터 이상인데요. 주택 내부 들어서면 답답한 감 전혀 없습니다. 주방 모습이고요. 개방감 있게 창을 내주셨습니다. 주택 내부에서는 밖이 잘 보이는데요. 외부에서는 내부가 보이지 않습니다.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있는데요. 세탁기, 미니 세탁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데코 타일인데요. 사백오십 각 타일입니다. 햇볕도 거실 끝까지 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거실 사이즈 측정해봤는데요. 가로 사 점 육 미터고요. 세로는 육 점 사 미터입니다. 높이는 오 점 육 미터고요. 보일러 온도 조절기는 거실 쪽에 있습니다. 침실방을 보시겠는데요. 남향과 서향으로 창이 나 있으니 해도 아주 잘 들겠고요. 사이즈는 가로 이 점 구 미터, 세로 삼 미터, 높이는 이 점 오 미터입니다. 본 주택의 도어는 영림 제품이고요. 샤시는 지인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인데요. 바닥은 삼백각 타일 되어 있고요. 변기, 세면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벽면은 삼백각, 육백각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코너형 샴푸대 설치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가파르지 않고요. 완만하게 편안하게 다닐 수 있는 계단입니다. 복층에도 편백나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사이즈 측정해봤는데요. 가로 삼 점 구 미터, 세로 사 점 오 미터고요. 높이 가장 높은 곳은 이 점 칠 미터입니다. 복층 다락방에는 환기창이 이렇게 돼 있고요. 안내 말씀드리겠는데요. 저희 부동산에서는 매물의 주소를 공유하지 않습니다. 현장 방문해 주시고요. 현장 방문하시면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계단 옆쪽으로도 창을 내주셨는데요. 개방감 있어 좋고요. 주말이나 공휴일에도 매물 접수 가능하고요. 매물 안내 가능합니다. 유튜브 검색창에 서산 일일구 부동산 검색하시면 다른 매물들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예약 전화 부탁드리고요. 내부 모습 빠르게 영상에 담아드리고요. 매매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매매가 자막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